오늘 여러분을 생존하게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으로 하여금 살아있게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간 만나를 먹으면서 깨달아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아무것도 없는 이 광야에서 우리가 살 수 있는 것, 우리가 생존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 때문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면, 순종하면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귀는 우리가 가장 약할 때 시험하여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너의 육적인 필요를 스스로 힘으로 채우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어리석게 살지 말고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지 않으니 무슨 방법을 쓰든 찾아내어 너의 욕구를 스스로 채우라고 말씀, 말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 마음속에 이런 도전이 다가왔습니다. 예수 믿는 우리는 언제나 배불러야 되는 것입니까? 예수 믿는 우리는 언제나 잘 살고 언제나 먹고 사는 문제에 전혀 신경 쓰지 않고 넉넉하게 살아야 되는 것입니까? 꼭 그래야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존을 책임지고 있다는 증거가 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비록 우리 가정이 먹고 사는 문제를 잘 극복하지 못하고 어려움을 겪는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돌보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런 어려움을 겪는다고 해서 내가 주님을 제대로 믿지 않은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사모해야 될 은혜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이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어떻게 그런 삶이 가능합니까? 비천한 가운데 있어도 자신의 생존을 책임지시는 하나님을 의뢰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풍부하고 배부른 가운데 있어도 그 풍부함이 자신의 생존을 버텨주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하나님께서 은혜로 베풀어주고 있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입니다. 이처럼 우리에게 살, 우리를 살게 하는 힘이 어디에서 나옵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혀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살아낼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자신을 의지하고 자신의 힘으로 사는 길을 거부하고 오직 하나님을 힘입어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 찾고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뜻을 찾아 그 뜻대로 순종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